삼국지.
예! 놀라셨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출판사를 한 삼십 년 넘게 운영하던 진안 엠앤비 대표 김갑용입니다. 야! 오늘은 삼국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지금 삼국지에 관련된 소품들이 굉장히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도자기라든지, 그 다음에 관우의 상이라든지, 이런 청룡 언월도라든지, 여러분들이 한 번도 구경하지 못한 삼국지 소설에 대한 내용물들이 이 창고 안에 가득 차 있습니다. 궁금하시면 한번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여러분, 오늘은 삼국지 속에 나오는 이 한시를 한 점 소개하겠습니다. 이것은 관우가 조조한테 잡혔을 때 유비한테 보내는 비밀 편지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잘 모르시겠죠? 이 내용을 아신 분 있으면은 연락을 주시면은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그림에 대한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글자는 네 글자인데 관뭐뭐뭐입니다.
한시 퀴즈 정답을 추첨하여 일 등에는 십오만 원 상당의 사자성어 삼국지, 이 등에는 오만 원 상당의 원본 그림 삼국지, 삼 등에는 이만 원 상당의 전략 삼국지를 드립니다. 퀴즈 정답을 응모하실 분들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오일까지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오미크론 성공학연구소에 공지사항 삼국지 퀴즈 정답 응모하기를 이용하세요.
아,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십니까? 이게 마상배라고도 하고, 아, 뿔처럼 생겼다고 해서 각배라고도 합니다. 이게 옛날 삼국시대에도 여기서 술을 마셨죠. 이게, 에, 조조가 관우에게 호래관 앞에서 화웅을 치러 나갈 때 따라준 술입니다. 그런데 술잔을 받은 관우가 화웅 정도는 내가 다녀와서 마시겠습니다 하고는 술잔을 탁 놓고 지금 나가서 일격에 관우가 화웅을 쓰러뜨리고 다시 돌아와서 이 술잔을 받았습니다. 이 술이 아주 식지 않았네. 그래서 술이 식기 전에라는 것이 이 화웅과 관우의 일격에서 이 각배 한 잔에 얽혀진 사연입니다.
여러분께 한 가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쓰시는 삼고초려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기는 위관우 장비가 제갈공명이라는 인재를 모시러 어, 세 번을 찾아갔다고 해서 제갈공명을 세 번 청하러 갔다 해서 삼청제갈입니다. 에, 중국에서는 삼고초려라고도 쓰지만 삼청제갈이라는 말을 같이 쓰기 때문에 이 그림은 삼고초려를 어, 삼청제갈로 쓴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삼국지를 많이 읽으셨죠? 그런데 우리는 여태까지 삼국지를 읽기만 했지 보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삼국지 내용을 좀 더 이해하기 쉽게끔 제가 오랜 동안 삼국지 관련 자료들을 수집했습니다. 예를 들면은 이렇게 관우가 말 타는 상이라든지 캐릭터 제품들, 또 어, 이런 그 삼국지 고서, 그 다음에 국내에서 나온 삼국지 모든 자료들, 제가 현재 소장하고 있는 게 약 한 칠백 종의 한 만여 권을 소장하고 있습니다. 또 이런 도자기, 예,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이 삼국지에 관련된 이런 도자기나 이런 자료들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공간을 아마 구경하지 못했을 겁니다. 저희들이 앞으로 갤러리, 박물관, 또 잘 되면은 테마파크까지 여러분들이 삼국지 속에서 놀고 즐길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삼국지를 좋아하는 마니아들이나 삼국지를 잘 모르는 분들의 어, 우리 즐거움을 위해서 삼국지 테마파크를 만드는데 여기에 관심 있는 엔젤 투자분들이나 같이 한번 해보고 싶은 분들 있으면 꼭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하시면 한번 놀러오세요! 놀러오세요! 놀러오세요!